14번 문제 보자. 교육청 문제인데 첫 번째 조건 A1은 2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나 가조건 아조건 뭐 나와 있는데, 자, 쌤이 항상 얘기했듯이 전 문제도 얘기를 했듯이 등비수열이든 등차수열이든 칸수의 이해가 꼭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항상 문제를 풀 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어떤 차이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자, 가조건 봐봐. 얘 해쳤으면 어떻게 되니? A3부터 A12까지 합이야. 그지? 즉 A3 플러스 A4 플러스 점점점점 A12. 얘가 문제에서 4 곱하기 A1 플러스 A2 A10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지? 자, 그럼 봐봐. 이것도 중요해. 3부터 1까지 몇 칸 차이야? 몇 칸? 두 칸 차이지? 자, 두 칸이야, 두 칸. 두 칸. 적어놓자. 그럼 A2에서 A4까지도 두 칸. 그러니까 다 두 칸 차이의 합으로 이루어진 거야. 그지? 이 좌변은 이거의 두 칸 차이. 모든 항이. 그럼 자, 다시 얘를 쌤이 이 전체를요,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 A라고 표현을 해볼게. 그럼 좌변은 몇이라고 표현할 수 있니? 얘를 A라고 하면 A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두 칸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A 제곱이 아니라 이거 이 얘기야. 얘를 A라고 두면 얘는 AR 제곱이다라고 표현을 해야지. 왜냐면 얘는 두 칸 차이니까 이 항들의 합이. 선생님 본교재 내용에도 굳이 다 설명을 했고 수업 때도 설명을 했던 내용이니까 이게 왜 R제곱 사이인지는 알겠지? 알 거라고 믿어. 이 항들의 합 서로 서로 보면은 다 R제곱 차이니까. 오케이. 응. 이거 한 번만 더 설명할게. 그냥 개념적으로. 자, 얘를 조금만 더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면 A1 더하기 A1R 더하기 A1 R제곱이야. 자, 얘를 다시 A1으로 묶어주면 아니다. 그냥 일단 이렇게 냅둬놓고, 자, 얘를 또 이렇게 바꿔서 써주면은 공비로 얘는 빨간색 A1의 R의 3승 더하기 A1의 R의 4승 더하기 A1의 R의 5승이야. 자, 이 식에다가 몇을 곱해줘야 얘가 되니? R에? 응, R의 세제곱만 곱해주면 돼. 그럼 이 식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도 몇 칸 차이라고? 두 칸 차이니까 R의 제곱만 곱해주면 돼. 즉, 그래서 AR 제곱이 되는 거고. 오케이? 이게 뭐다 문제에서? 4A다 라고 나와 있는 거야. A 약분시켜보자. R제곱은 4.
그럼 공비는 2 또는 마이너스 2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치? 그럼 나조건 보세요. 이게 괜히 준 게 아니거든. 나조건 보면 S12 항 해봐. S12 마이너스 S12 0보다 작다야. 그럼 얘가 해석해주면 A11 더하기 A12가 0보다 작다야. 그럼 봐봐. 너 생각을 해봐. 첫 번째 항 A2야. 공비가 양수면은 모든 항이 양수 아니야? 근데 어떻게 그게 0보다 작을 수가 있어? 그지? 그래서 얘가 아니고 이거다라고 바로 파악을 해도 좋아. 이렇게 해도 좋아. 만약에 이렇게 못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A11을 직접 나눠줘야 돼요. A11이, 자, 그러니까 케이스 1번. 공비가 2일 때 A11 더하기 이렇게 하자. 2에 10승. 야, 이걸 언제 하니, 이걸? 2에 11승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왜냐면 A1이 2라고 문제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냥 공비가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2다라고 바로 파악을 했어야 돼. 자, 그래서 따라서 구하는 게 뭐니? 구하는 거. A4의 값을 구하시오. 그 A4는 뭐야? 아, 여기다 쓸까? 따라서 A4는 A1이 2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2에다가 R의 3승을 곱해주면 돼. 공비는 마이너스 2니까 얘가 마이너스 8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8 곱하기 2는 마이너스 16이다 하고 이렇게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14번. 자, 그 다음 다시 8번 넘어가봐. 8번, 9번만 보면 끝이야. 문제 좀 적겠습니다. 평가 문제네. 자, 이거 봐봐. Sn 플러스 3 빼기 SN은 13 곱하기 3 n 마이너스 1승인데 문제에서 등비수열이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했어야 돼. 이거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고. 자, 좌변 이거 해석해봐. 이게 뭐야? A의 n 플러스 1 더하기 A의 n 플러스 2 더하기 A의 n 플러스 3이 13 곱하기 3의 n 마이너스 1승이다 라고 해도 돼. 자, 우리가 쌤이 세 가지 풀이를 보여줄 건데, 일단 수열이니까 n이 1, 2, 3 대입하는 거는 당연한 생각이야. 당연히 생각이고 귀납적으로 너가 보면서 공비가 몇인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데, 자, 얘는 봐봐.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야. 그지? 얘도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야. 자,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기억해야지. 공비가 같으면 그 등비수열의 합으로 이루어진 것도 그 공비가 그대로 R이야. 합으로 이루어진 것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해주면 좋냐면, 이게 잘 와닿지 않으면은 봐봐. 너네 만약에 AN을 쌤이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 3의 n승이라고 내가 가정을 해볼게. 자, 그럼 얘는 공비가 3인 등비수열이야. 그지? 자, 그러면 A의 n 플러스 1은 뭐가 돼? 3의 n 플러스 1이고 A의 n 플러스 2는 3의 n 플러스 2다. 자, 그럼 이 세 개를 다 더해볼게. 그게 이거 세 개 다 더한 건 얘기니까. 얘는 얘들아 3 곱하기 3의 n승이야. 얘는 9 곱하기 3의 n승이야. 다 더해봐. 그럼 어떻게 돼? 13 곱하기 3의 n승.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게 그러니까 an 더하기 an 플러스 1 더하기 an 플러스 3. 자, 공비가 같은 등비수열끼리 더하면은 등비수열이 나온다 했어. 등비수열 재구성에 보면 나와 있을 거야, 본교재에. 얘도 등비수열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공비가 같을 때 그 공비 그대로, 자, 여기서 공비 3n. 그러니까 공비가 3이잖아. 그대로 3이잖아. 그지? 그래서 공비가 같으면 그 합도 공비가 같다. 그래서 공비, 자, 봐봐. 그럼 여기서 공비가 몇이란 거 바로 파악할 수 있는가? 3이라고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거지. N에 따라 30 커지는 거니까. 30 곱해지는 거니까. 오케이? N이 커질수록, N이 1, 2, 3 커질수록 30 곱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13이 공비라고 하면 안 돼. 말이 안 되는 소리지. 자, 따라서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그럼 공비가 뭐라고 바로 파악을 한 거야? 재구성이라고 할게, 쌤이. 방금 설명한 내용이야, 재구성은. 그래서 공비가 3이다라고 바로 파악을 할 수 있던 거야. 그러니까 쌤처럼 만약에 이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있었다면은 그냥 보자마자 공비가 3이라고 바로 파악을 할 수 있다, 이 얘기지. 그러니까 제일 짧은 풀이야. 제일 단축이고 제일 빠른 풀이야, 이게. 나한테 배웠으면 이렇게 바로 풀었어야지. 오케이? 자, 그래서 공비가 3이다. 그럼 얘를 그냥 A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A의 n 플러스 1을 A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A 더하기 얘는 몇 A야? 여기서 여기까지 한 칸 차이니까 3이 곱해지는 거. 그지? 공비가 3. 그래서 3A. 그 다음 거는 9A. 그게 문제에서 13 곱하기 3의 n-1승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이거 다 더한 게 몇이야? 13A는 13 곱하기 3의 n-1승이라고. 13 약분해봐. A는 3 곱하기 3의 n승. 왜냐면 3의 n-1승이 3분의 1 곱하기 3의 n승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얼마나 빠르냐. 근데 A가 뭐라 했어? A n 플러스 1을 쌤 A라고 둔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A n 플러스 1은 3 곱하기 3의 n승이다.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 A4인가? A4를 구하래. n에다 뭐 넣으면 끝이야? 3 넣으면 끝이야. 즉 A4는 3 곱하기 27인가? 27. 따라서 답이 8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자, 미안. 이제, 잠깐만. A는, 아, 미안. 이거 3분의 1이네. 3분의 1. 그래, 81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얘가 3분의 1. 그래서 여기다가 3분의 1을 곱해줘야 돼. 3이 아니라. 답 9네요. 9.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9가 되는 거야. 9. 자, 두 번째 풀이 보여줄게. 줄기였니? 자, 수열이기 때문에 대입 정도는 아주 괜찮아. 낯선 점화식이잖아. 낯선 점화식은 내가 다음 주제 띠 5번에서 설명을 할 건데, 낯선 점화식은 대입을 해봐도 좋습니다. 그럼 n에다 1을 넣어봐. 자, 그럼 어떻게 돼? 이 식에다가 n에 1 넣는다는 얘기야. S4 빼기 S1은 13 곱하기 3의 0승. 3의 0승은 1이잖아. 그럼 얘는 뭐니? 얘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이야. 그 다음 n에 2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 S의 5 빼기 S의 2. 즉 A3 더하기 A4 더하기 A5가 13 곱하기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더 안 넣어도 돼. 똑같으니까 어차피. 자, 여기서 여기까지 몇 칸 차이야? 칸수의 접근. 칸수의 2 이렇게 쓸까? 플러스 칸수의 2. 자, A1에서 A3까지 R제곱 곱해줘야 되고, A2에서 A4까지 R제곱, A3에서 A5까지 R제곱. 그러니까 이 전체에서 곱하기 R제곱이 돼야 얘가 나온다 이 얘기야. 자, 근데 곱해진 게 몇이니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1이잖아. 1. 3의 0승 1. 그러니까 곱하기 3이 된 거지. 즉 R제곱이 뭐야? 3이다.
지금 이게 보자. N에다 2 대입하면은 S5 3이거든요? 1. 일단 해보자. R제곱이 3이라고 나오네, 그지? R제곱이 3이야. 자, 그러면은 공비가 3이 나와야 되는데. 오, 응? 뭐지? 미안. 야, 이거 숫자 잘못 썼어. 일반항이 봐봐. AN 플러스 1이잖아, 그지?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 그럼 N에다가 1을 넣었으면은 얘가 A1, A2, A3이 아니라요. 아니지, 여기 애초에 바보같이. 이게 애초에 의미하는 게 뭐야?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A2에서 A3까지 R제곱이 아니라 R이 곱해진 거지, R. A3에서 A4까지도 R, A4에서 A5까지도 R. 이렇게 하면 공비가 뭐인 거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아, 3이구나라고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R제곱이 3이 아니라 R이 3인 거야, R이 3. 자, 실수할 뻔했네. 그래서 여기서 R이 3, 여기서 R이 3. 결과가 똑같잖아, 그지? 첫 번째 풀이든 두 번째 풀이든 아주 좋은 풀이야. 응. 쌤, 뭐 어떻게 풀든 상관없어. 대입을 해봐도 좋고, 재구성의, 등비수열의 재구성을 알고 풀어도 되고, 둘 다 좋은 풀이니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계산은 쌤 굳이 안 할게. 쪽에 했으니까. 또 세 번째 풀인데, 세 번째 풀이는, 아, 이거는 별로 비추. 세 번째 풀이. 공식이야, 공식. 칸수의 2는 아닙니다. 자, SN 플러스 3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R-1분의 A1. A1이 문제에서 나와 있니? 안 나와 있지? 그 다음 R에 항의 개수 몇 개야? N 플러스 3개. 그지? N 플러스 3 마이너스 1. 그 다음 SN은 R 마이너스 1분의 A1 곱하기 R의 N 마이너스 1. 자, 두 개 뺀 게, 자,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1분의 A1 R의 N 플러스 3 빼기 1 빼기 R 마이너스 1분의 A1 R의 N 마이너스 1. 이게 13 곱하기 3의 N 마이너스 1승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 얘기지. 그래서 여기서 3이 될 수 있는 게 이거. R이 3이어야만, 이 좌변에서 R이 3이어야만 이런 식이 나타나는 거잖아. 이 지수식이, 그지? 지수식이 있는 게 애초에 R밖에 없으니까. A1이 아니라. 그래서 공비가 3이다. 이렇게 파악할 수도 뭐 있어.
결국에 뭐 세 가지 다 알아놔야겠지, 그지? 여기서 R이 될 수 있는 건 3밖에 없다. R이 유일한 거지. 3이 되려면. 지수식, 지수식. 이렇게 풀어도 좋습니다. 좌변이랑 우변이 같다라는 뜻이니까. 여기까지.